문익환 목사님 28주기 추모일을 맞아 문익환 목사님의 통일의 뜻을 기리고 이 땅의 민주주의와 한반도 평화통일을 염원하는 이들이 함께 모여 추모 예배를 드립니다. 주님, 지금 이곳은 봄길 박영길 장로님과 1989년 3월 문 목사님 방북 시 동행하셨던 유원호 선생님과 일본에서 평생 통일운동에 힘써 오셨던 정경 목사님을 지난해 9월 함께 모신 뜻깊은 평화통일동산입니다. 네 분이 걸어오신 평화통일에 대한 열망과 행보가 이 자리에 함께한 우리 모두의 가슴에 새롭게 각인되는 귀중한 추모의 자리 되게 하옵소서.
우리 문익환 목사님은 평화의 사도셨습니다. 분단 결의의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를 오르셨던 문익환 목사님, 하나 되게 하지 못하게 하는 모든 옛 것을 종노릇하는 옛적 그 근성과 가치를 다시 한번 우리가 우리의 두 눈을 똑바로 뜨고 마주해야 하는 시간이 지금의 시간입니다. 새 하늘과 새 땅을 꿈꾸었던 목사님, 그는 평화셨습니다. 우리의 평화셨습니다. 그리스도의 평화가 우리 민족을 주장하게 하기 위해서 한 몸으로 부름받은 뜻을 알게 하도록 그는 민족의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저는 이 자리에서 말씀을 증거한다는 일이 말씀을 준비하면서도 굉장히 부끄러웠습니다. 한 인생의 민족의 가슴에 총뿌리를 겨눴던 그 사람이 회개 없이 가는 것을 보면서 그 사람을 탓하는 것이 아니라 40년이 지난 오늘까지 우리는 무엇을 했을까라는 그러한 돌아봄이었습니다. 문익환 목사님을 기억하고 우리도 풀이 우거진 그 길을 다시 무수한 발길로 열고 닦는 일을 시작해야 될 것입니다. 판문점 선언을 통하고 그 뒤로 이루어지는 모든 소망들은 우리의 마음이 따뜻함으로 그리고 봄날의 소망처럼 그렇게 가득했습니다. 그러나 수많은 장애물들이 우리 앞에 있고 지금까지 우리가 여기에 온 역사는 그 장애물들을 넘어가는 그러한 일들이었습니다.
우리는 문익환 목사님의 하나님, 우리의 하나님, 우리 겨레의 하나님 앞에 늘 구합니다. 성령의 적극적인 역사로 평등, 평화, 정의와 생명을 우리 한반도 땅에서 이루어낼 수 있는 일이 오늘 이 시간에는 종전선언을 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올해는 종전선언을 우리가 주체적으로 주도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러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지금 우리가 있는 이 현실, 그 시대마다 시대를 특징짓는 아젠다가 있습니다. 다양한 세대, 다양한 욕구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미룰 수 없는 긴급한 기후 대응이라고 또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저는 평화 통일의 지반을 공고히 해야 할 때 종전선언을 하는 때라고 그렇게 고백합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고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입니다. 문익환 목사님 감옥에서 11년을 사시고 그 모든 것들이 다 우리의 죄악이었습니다. 갈라진 남과 북의 상태를 방치하는 것, 이것이 오늘날 우리의 죄입니다. 전쟁을 불사를 말하게 하는 반생명적 모든 세력들을 향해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오신 것, 그리고 문익환 목사님을 통해서 뜻을 보여주셨던 것, 생명의 힘과 통일된 민족들과 그리고 평화와 정의를 강물처럼 흐르게 하는 그러한 세력들이 여전히 손을 잡아야 할 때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지금도 우리에게 문익환 목사님 평양에서 하신 말씀은 유효하고 유효합니다. 멸공을 주장하는 세력들에게 우리는 말하고 싶습니다. 문익환 목사님의 말씀입니다. 나는 여기에 한 편이 이기고 지는 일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승리자가 되는 길을 찾아 왔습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이 오늘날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평화였던 문익환 목사님께서 열어놓은 길을 닦아야 할 때입니다. 오늘의 말씀대로 하나님 안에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가 평화의 민족으로 서는 그러한 민족이 되기를 바라며 문익환 목사님 그리움을 담아 우리도 그 뒤를 따라가는 그러한 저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찬송가 582장 3절을 부를 텐데요. 이 찬송가 582장 3절은 특별히 문익환 목사님께서 그 가사를 쓰셨습니다. 우리 그 가사의 의미를 새기면서 함께 마음을 모아서 부르겠습니다.
이 땅의 민주화와 평화 통일을 위해서 헌신하신 모든 분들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임을 위한 행진곡 함께 한 목소리로 부르겠습니다. 우선 이소선 합창단이 선창해 주실 텐데 우리가 함께 제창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 문익환 목사님은 제가 늘 그런 말씀합니다. 우리 시대 대륙의 인간, 대륙의 품성, 대륙의 영성을 가진 마지막 세대의 어른이셨다 생각을 듭니다. 그래서 저분의 눈과 마음과 신학과 시에서는 남이든 북이든 김일성이든 누구든 다 한 가족이었을 겁니다. 그래서 벽이 벽이 아니었던 거죠. 우리가 벽이라고 생각했던 건 문 목사님은 그저 문이었고 철조망도 그저 한 걸음에 뛰어넘을 수 있었던 그런 거였다고 생각합니다. 동시에 웅변가이시면서 시인이셨습니다. 혁명가이시면서 돌보는 분이셨습니다. 가장 약한 사람들, 애통해하고 슬퍼하는 분들을 끝까지 찾아가셔서 안아주시고 치료해 주시고 치유해 주셨던 분입니다. 통시적이고 통전적인 저는 인간의 전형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시간과 공간 개념이 아마 우리들하고 우리 세대하고는 많이 다르셨던 분인 것 같습니다. 어쨌든 오늘 이 너른 곳에서 우리 문 목사님의 그 평화, 통일의 기운을 담뿍 받아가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리고 특별히 오늘 이 자리에 제가 한 분을 좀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5년째 우리 가족을 잃고 지금 굉장히 힘든 상황에서도 열심히 그 진상규명을 위해서 노력을 하고 계신 분들이 특별히 오셨어요. 우리 세월호는 많이 알지만 스텔라 데이지호는 잘 모르실 텐데요. 5년 전에 22명의 선원이 실종된 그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우리 2등 항해사 동생을 잃은 우리 누님들 두 분과 아드님을 잃은 저 어머님이 저 뒤에 오셨습니다. 5년째 몸이 굉장히 안 좋으신데도 지금 계속 하루도 빼지지 않고 피케팅을 하고 계시고요. 특별히 우리 가족들 위해서 우리 목사님들이, 고난함께 목사님들과 여러 목사님들께서 기도회와 예배를 거의 매일 해주고 계십니다. 우리 이분들 아마 목사님이 계셨다면 오셔서 크게 덥석덥석 안아주셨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우리 이 가족들 좀 힘내시라고 또 응원해 주시는 의미에서 박수 한번 쳐주시죠. 고맙습니다. 네, 이렇게 날도 좋습니다. 오늘 이제 이렇게 날도 좋고 이렇게 너른 곳에서 해보니까 올해 안에 뭔가 이렇게 평화와 통일의 문이 활짝 열릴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까? 예, 그런 마음으로 우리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돌이켜보면 목사님께서는 폭넓은 흰 두루마기, 검은 두루마기 휘날리시며 전국을 쉴 새 없이 누비셨고 벽을 문처럼 박차시며 전태일, 박종철, 이한열 등 수많은 민주통일 열사들과 민주통일투쟁을 앞서서 실천하셨습니다.
오늘의 민주통일운동의 위기에서 우리는 다시 서기 위해 여기에 모였습니다. 1986년 5.3 인천항쟁으로 감옥에 갇히셨다가 다음해 7월 출옥하셔서 집에 가시지도 않고 바로 연세대학교로 달려가셨죠. <clears throat> 거기에서 목사님은 목이 터져라 열사들의 이름을 외치셨고 마침내 이한열 열사여에서 통곡하셨습니다. 그러고는 이한열 대신 배은심 어머님도 항상 목사님 곁을 따랐는데 지난 28년을 벽을 문으로 알고 싸워오시던 그 모습을 두고 때가 찼는지 엊그제 목사님 계신 하늘로 떠나셨습니다. 더불어 함께 영면하시기를 빕니다. 지금은 차가운 시절입니다. 우리 모두 벽을 문으로 알고 박차 일어서는 용기로 난국을 헤치고 마침내 목사님께 이렇게 우리 싸웠노라고 보고 드리도록 노력해야 할 금년인 것 같습니다. 목사님, 여기에는 민통련 의장님으로 목사님을 모시고 함께 다녔던 우리 목사님이 그렇게도 사랑하셨던 우리 이부영 선생, 또 조성우 동지, 또 많은 유가족 어머님들을, 어머님 아버님들을 함께 하셨는데 우리 장남수 민주화운동 유가족 협의회 회장님과 여러분들도 여기 오셨습니다. 올해 열심히 싸워서 목사님께 다시 보고드리는 그날을 다짐하는 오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목사님 돌아가셨던 1994년은 개인적으로 저에게는 정말 잊을 수 없는 해였습니다. 신년 벽두에 목사님이 돌아가셨고, 그리고 그해 7월 8일에 북한의 김일성 주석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리고 그해 8월 10일에 저와 함께 그리고 문 목사님과 함께 운동했던 청년 이범영 동지가 돌아가셨습니다. 목사님 돌아가실 당시에 목사님께서 새로운 통일운동을 제창하셨고, 남의 이론이 아니고 우리 머리로 우리에게 맞게 그리고 탈냉전 시대에 맞는 새로운 통일운동을 하자고 만드셨던 게 통일맞이 7천만 결의 모임이었습니다. 통일맞이 7천만 결의 모임을 위해서 불철주야 활동하시다가 쓰러지셨습니다. 그리고 문익환 목사님이 직접 만나서 우리 통일은 단계적으로 그리고 점차적으로 이렇게 해야 한다고 설득했고 그 설득에 설득당했던 김일성 주석이 돌아가셨습니다. 당시 김대중 대통령이 그 만남을 주선했다는 이유로 정상회담을 거부하다가 미국의 압력에 의해서 남북 정상회담을 추진하려고 했던 김영삼 전 대통령은 김일성 주석이 돌아가시고 나서 다시 냉전과 대립에 그리고 공안의 길로 되돌아가서 우리 역사를 몇십 년 한반도 평화의 역사를 후퇴시켰습니다. 그리고 목사님의 새로운 통일운동의 뜻에 발맞춰서 헌신하던 청년운동가 이범용 동지가 담도암으로 그에 쓰러졌습니다. 지난 28년 동안 저희들은 열심히 싸우고 많은 것을 이룩해 왔습니다. 그러나 아직도 분단의 히스테리가 우리를 괴롭히고 있습니다. 때 아닌 멸공의 코스프레가 이루어지고 무슨 의미인지도 모르고 한반도에서 선제 타격을 주장하는 이런 일이 생기고 있습니다. 30여 년 전에 목사님을 감옥에 가뒀던 그 논리들이 통일은 먹고 먹히는 게 아니고 더 크게 하나 되는 것이라고, 그래서 공산 통일은 먹히는 것이지 통일이 아니라고 말씀하셨던 문익환 목사님을 고무 찬양으로 가두었고, 그리고 모든 사람들에게 알리고 당당하게 평양의 길로 오르셨던 목사님에 대해서
이제 계획
잠입 탈출이라는 죄명을 씌웠던 그 시대가 지금 다시 또 히스테리를 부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날리면은
우리 이제 목사님 앞에서 한반도 평화가 승리하고 그리고 전쟁의 불장난 그리고 철진한 멸공 타령이 다시 이 땅에 발붙일 수 없도록 반드시 원래 승리의 역사를 만들어내겠다는 다짐을 28주년 목사님 그리움을 담아서 그 결의를 굳게 함께 하겠습니다.
저기 전라남도 강진에서 우리 새로운 늦봄들이 자라고 있습니다. 예, 작은 늦봄들이 교육되고 있는데요. 바로 늦봄 문익환 학교입니다. 오늘 그 늦봄 문익환 학교 학생 2명이 우리 문익환 목사님께 편지를 써왔습니다. 우리 학생들의 편지 한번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양동건 학생과 이윤한별 학생입니다. 누가 합니까?
문익환 목사님, 안녕하세요. 늦봄 문익환 학교에서 졸업을 앞둔 6학년 양동건입니다. 제가 3년 전에 처음 학교에 들어갈 때 이 자리에서 목사님께 편지를 낭송하였는데 이제 졸업을 앞두고 다시 목사님을 뵙게 되니 너무 감회가 새롭습니다. 학교에서 지낸 3년은 저에게 너무나도 기쁜 선물이었습니다. 목사님의 정신을 배우고 실천해가는 그 활동들은 그 순간만으로도 기쁘고 행복한 일이었습니다. 목사님을 알았다는 것이 제 삶에선 가장 큰 전환점이 된 것 같습니다. 목사님, 저는 이제 졸업을 하고 목사님처럼 훌륭한 목회자가 되기 위해 신학을 전공하기로 했습니다. 제가 3년 전에 목사님께 목사님처럼 사회운동가가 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이제 그 꿈을 이루기 위해 첫 걸음을 떼려고 합니다. 사회에 나가서도 학교에서 배운 목사님의 정신과 철학을 잊지 않고 항상 실천하며 살아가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신학도 열심히 공부하여 목사님과 같은 훌륭한 목회자도 되고 민족의 통일과 한반도의 평화를 위해 이바지하는 통일 일꾼이 되겠습니다. 그 길을 감에 있어 힘든 고난과 역경이 있겠지만 그 고난과 역경을 벽이 아닌 문으로 알고 이겨낼 것이며 머리가 말짱한 것보단 돌아도 한참 돈 것 같이 세상을 살아가겠습니다. 목사님, 꼭 저의 꿈을 이뤄 제 삶이 부끄럽지 않고 당당하게 살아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문익환 목사님의 뜻을 따라 세워진 늦봄 학교에 다니고 있는 이윤한별입니다. 목사님께서 외치셨던 민중민주와 민족통일의 뜻을 마음에 새기며 보낸 6년의 과정 끝에서 어느새 졸업을 앞두고 있습니다. 목사님께서는 소외된 민중들과 늘 함께 하셨고 민족통일에 있어서는 누구보다 열정적으로 행동하는 양심이셨습니다. 뭐든지 낙관적으로 생각하시고 꿈을 현실로 바꾸려는 목사님의 순수함에서 저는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저는 배움에 그치지 않고 사회에 나가 늦봄학교에서 배운 것들을 실천하며 약자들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갈라진 민족을 위해 기꺼이 행동할 수 있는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켜봐 주세요.
이렇게 문익환 목사 28주기 잊지 않고 찾아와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문익환 목사의 민주화 통일운동 동지 여러분 그리고 후배 여러분 환영합니다. 그리고 순서를 맡아주신 우리 이소성 합창단 또 한신대 총장님, 기장총회장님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 여기 만들어진 건 이제 작년 9월 이부영 선생 제안으로 만들어졌는데 아직 다 완성된 건 아닙니다. 그래서 4월 2일에 문 목사가 89년 방북 때 합의서를 냈던 4월 2일에 맞춰서 조금 더 여기랑 묘역을 단장하도록 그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족으로서 하나 보고 드릴 것은 작년 말에 젊은 예술가들이 문 목사와 박용길 장로를 주제로 한 등장시키는 뮤지컬 쇼케이스라고 부르더라고요. 영어로는. 근데 뭐랄까 이렇게 부분을 보여주는 거죠. 전체 작품을 보여주는 게 아니라 그런 공연을 한신대 수유리 캠퍼스에서 했는데 상당히 그야말로 정말 말도 안 되는 예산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수준 높은 작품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래서 그 제작진들이 그것을 본 공연으로 성사시키기 위해서 지금 많이 뛰어다니고 있는데 혹시 그 마음을 같이 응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유튜브에 문익환 뮤지컬 그렇게 치면 늦봄의 길 이렇게 돼 있는데 치면 그 공연 내용이 올라와 있으니까 한번 보시고 댓글로도 의견을 주시고 그러면 작품을 완성하는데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기 햇빛이 드는데 이렇게 올 수 있어서 정말 고맙고요. 늘 이렇게 그 추도식 할 때마다 어떻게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기억해 주시고 참석해 주실까 늘 감사하면서 또 경이롭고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면 그 문 목사가 하고자 했던, 그렇게 노력했던 일이 분단 극복이 그다지 진전이 없기 때문에 우리 스스로 다지기 위해서 이렇게 잊지 않고 참석하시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이제 문익환 목사를 잊어도 좋으니까 좀 진전이 많이 됐으면 좋겠다. 간절한 마음입니다. 올해 또 이제 중요한 국면인데 우리 모두 애를 써서 진전을 이뤄나갈 수 있도록 함께하면 정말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